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양자 컴퓨팅 분야의 개척자죠. 자, 아이온큐를 살펴보겠는데요. 이 회사는 트랩 이온 방식의 양자 컴퓨터를 개발하고 있죠. 아마존이라든가 구글 클라우드 같은 클라우드 플랫폼과 손잡고 미래 혁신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분기 매출은 뭐 전년 대비해서 약 팔십이 퍼센트 성장했지만 여전히 적자폭은 좀 큰 상태입니다. 올해 매출 가이던스 역시 높지는 않은 수준이기 때문에 기회는 열려 있지만 앞으로 시간과 그 리스크도 공존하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만약 기술이 예상보다 빠르게 상용화가 된다면 주가는 매우 크게 뛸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대로 이 진전이 늦어진다면 조정의 가능성도 충분히 열려 있죠. 자, 요약을 좀 하자면 양자 컴퓨팅 시대에 선행 종목은 맞습니다. 리더는 맞지만 항상 리스크와 장기적인 관점이 필요한 종목이기 때문에 그때그때에 맞는 민감한 대응이 반드시 필요하겠습니다. 자, 그럼 현재 지금 조정을 지금 받고 있는 국면에서 반등 타점이 정확히 어디쯤 나올 것인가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되겠죠. 자, 대응 방법 같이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이 라인 그래도 좀 반등을 좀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보시면은 전일 대비 약 사 퍼센트, 그리고 앱장에서도 약 이 퍼센트 가까운 상승률을 좀 보여주고 있죠. 최근 매우 강한 하방 압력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어, 그러니까 십일월, 그러니까 시월 초부터 좀 강세를 보이다가 조정을 좀 받고 있는 거죠. 중순부터 조정을 좀 강하게 받았고 반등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약 십 퍼센트 이상 치고 올라와 있는 상태인데, 자, 현재 라인에서 버티게 되면은 추가 상승을 다시 한번 노려볼 수 있죠. 약 앞으로도 약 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 그리고 이십 퍼센트 가까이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시점입니다. 따라서 현재 이 라인에서 언제든지 진입 타점을 잡아도 좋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는데, 다만 연준의 발언이 어떻게 나올 것인가가 상당히 중요하죠. 바로 오늘입니다. 오늘 밤. 오늘 밤이 상당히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이다. 자, 금리 인하가 우리가 예상한 것보다 낮게 나올, 그러니까, 그러니까 금리 인하를 적게 한다는 말이 나올 경우에는 다시 한번 조정을 더 받을 가능성이 있겠고요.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과대 낙폭이 나왔죠. 상당히 강하게 밀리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을 메워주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최소 요 라인이죠. 칠십이 달러까지 빠르게 치고 올라가는 흐름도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자, 이해되셨죠? 자, 다만 이 라인을 다시 한번 이탈하는 흐름이 나오게 될 경우에는 이 라인까지 조정이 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드시 주의가 필요하겠죠. 자, 하지만 그렇, 그렇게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려도 결국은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은 여러분이 하, 잡으셔야 되는데 결국은 확신이 없어도 못 잡죠. 그죠? 주요 지표들을 좀 활용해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잡아줘야 되는데 그렇지를 않아요. 그죠? 우리가 그거를 자신 있게 잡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특히 이 양자 컴퓨팅에 관련되어 있는 이런 종목들, 아이온큐 같은 경우는 워낙 강한 변동성을 보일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이 황금손 투자 지표를 보여드리는 겁니다. 지금 롱타점과 숏타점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죠? 자, 이런 매수하라고 하는 시그널과 매도하라고 하는 시그널이 나온다면 보다 확신을 갖고 매매를 할 수가 있겠죠. 자, 이 라인에서 롱타점 잡혔을 때 시그널이 나왔을 때에 매수하신 분들은 이렇게 숏타점 매도하라고 하는 시그널이 나올 때까지 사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가져갔습니다. 바로 이렇게 자동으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주고 있는 황금손 투자 지표를 제가 여러분에게 무료로 제공을 해 드릴 겁니다. 자, 영상 하단을 보시면 전화번호가 있는데요. 이 전화번호로 숫자 이 번이나 지표라고 남겨주시거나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영상 좌측 하단을 보시면 더보기란이 있는데요. 이 더보기란을 누르시면 상담 링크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 상담 링크를 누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혜성의 꾸준한 수익 프로젝트가 나오는데요. 부자되는 지표와 히든 종목 표시하시고 전화번호 남기시고 네만 누르신 다음 제출만 하시면 됩니다. 자, 매우 빠른 시간, 그러니까 얼마 걸리지 않아요. 시간이. 이렇게 빠르게 지표와 히든 종목을 다 받아보실 수가 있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정보방에서 종목들도 추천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버라이존, 그리고 브리스톨 마이어스킵 이런 식으로 종목이 추천이 나가고 있죠. 그리고 카메코도 추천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추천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종목을 매수하시게 되면 매수 타점도 잡아보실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수익도 챙기고 정보도 받아보시고 지표까지도 다 받아보실 수 있는 혜택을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주저하지 마시고 문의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지표를 좀 살펴보겠는데요. 아직까지 매수 타점 나-, 잡히지 않았습니다. 이 아이온큐요. 자, 그러면 이렇게 매수 타점 잡히면 여러분들은 매수만 해두시면 됩니다. 또 쭉 치고 올라가다가 숏타점 잡혔을 때 매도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 식으로 수익 충분히 약 이십 퍼센트 정도 도모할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앞으로 수익 타점 충분히 나올 수가 있으니까요. 빠르게 이 지표를 활용해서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고, 아이온큐뿐만 아니라 우리가 좋아하는 테슬라, 이런 종목도 이렇게 롱 타점과 숏 타점이 나오면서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주고 있으니까요. 지표를 활용한 수익 극대화를 노리시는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상담 문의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횡보를 하는 구간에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잡았을 때 짧게 일에서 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데 손절을 하더라도 마이너스 일에서 마이너스 삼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고 수익은 극대화를 시켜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수익을 만들어가길 원하시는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황금손 투자 지표와 함께 수익 극대화를 노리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